이번 시간은 고려시대입니다. 지난 시간 학습 내용을 복습하자면 한국의 역사는 고조선이 있었고 동해옥저 부여를 복속한 고구려는 살수대첩이 612년에 수나라를 승리를 하고 안시성 싸움에서 645년도에 안시성 싸움에서 승리를 하지만 668년에 멸망합니다. 백제도 660년에 멸망을 하고 신라는 당의 나당연합에 의해서 백제와 고구려를 통일하여 삼국 통일이 676년도에 삼국 통일을 합니다. 그 후 통일신라는 불국사가 751년도에 세웠고 장보고가 청해진에 설치한 게 828년입니다. 발해는 698년부터 920년에 멸망을 하죠. 그 후 태조 왕건은 고려를 창건하죠. 고려시대는 신라시대와 다르게 학식과 능력에 따라서 관리를 뽑는 과거제도가 실시되어서 귀족이 아니어도 누구나 과거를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신라시대에는 성골과 진골이라 하여 귀족들은 계속해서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었지만 고려시대부터는 과거제도 도입을 해서 귀족이 아니어도 누구나 과거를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게 하였다. 그 다음에 유학의 보급을 해서 고장마다 학교가 세워져서 유학의 정신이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또 고려시대는 무역활동이 지금 개성의 근처인 애성강의 하류에 있었던 벽란도에서 무역을 활동을 하였는데 고려라는 이름이 서방세계까지 알려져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코리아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고려를 코리아라고 부르게 된 시대가 고려시대입니다. 개성은 지금 개경은 지금 현재의 개성입니다. 그래서 수도와 가까운 지역에서 벽란도에서 무역활동을 하였죠. 시험도 여기서 자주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왕건은 고려를 세운 왕이죠. 서희는 고려의 애교가 있죠. 그래서 고려를 쳐들어온 적장 거란족 소손령을 찾아가 애교 담판으로 거란군을 스스로 물러나게 하여 강동 육주를 확보하여 압록강까지, 지금의 압록강까지 영토를 확장하게 됩니다. 그 강감찬 장군은 귀주대첩에서 고려를 쳐들어온 거란군을 귀주 지역에서 크게 이겨 승리하였죠. 이 전투를 귀주대첩이라고 부릅니다. 거란군이 고려를 침공을 해서 개경까지 침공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즈음에 이 귀주라는 지역에서 적벽대전의 제갈공명이 같이 그 천문학에 능통을 했기 때문에 거란군을 꼼짝 못하게 하고 천문학을 알아서 거란군은 화살은 쏘지 못하고 고려군이 화살을 쏴서 거란군 10만 명이 대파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감찬 장군과 귀주대첩에 대해서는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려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무선은 고려 말기의 무기 발명가입니다. 왜구가 일본이죠. 왜구가 기승을 부리자 온나라부터 화약 제조법을 배워서 왜구를 무찌는데 크게 공을 세웠습니다. 김부식은 신라백제 고구려의 역사를 기록한 삼국사기를 편찬하였습니다. 스님이죠. 중일연이라 그럽니다. 스님은 일연은 고려시대의 고승으로 삼국유사를 지었습니다. 삼국유사의 내용에 단군 신화의 내용이 들어간 겁니다. 문익점입니다. 고려의 문신인데 온나라의 사신으로 갔다 돌아올 때 목화씨를 빗자루 속에 감춰 가지고 오고 와서 목화 재배에 성공하여 백성들의 생활을 풍족하게 하는데 기여하였죠. 그 전까지는 옷을 목화씨로 면으로 입지도 못했고 이불도 이불이라든가 그런 잠자리에 쓰는 침구류도 풍족하지 못했는데 이 목화 재배를 통해서 백성들의 생활을 풍족하게 하여 의류의 생활의 의복을 풍족하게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최영은 고려 말기 장군입니다. 이성계와 함께 홍건적을 물리쳐 큰 공을 세우고 황금복이를 돌같이 하라는 신념을 지키는 충신이었으나 이성계의 이하도 해군으로 제거됩니다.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한 장군이죠. 정몽주입니다. 정몽주는 고려 말기의 문신입니다. 고려 말에 무너져가는 고려 왕조를 일으키기 위해 노력하였으나 이방원에 의해서 선죽교에서 숙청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고려에 대한 충심이 담긴 단신가라는 시조로 유명하죠. 이방원이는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의 아들로서 이방원이가 어느 날 정몽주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들 어쩌리 저런들 어쩌라리. 그런 시를 읊었지만 정몽주 신하는 이 몸이 죽고 죽어 골백번 죽어도 나는 고려에 대해서 충성하겠다 하였습니다. 그 후에 이방원에 의해서 숙청당하죠. 정몽주 신화는 시험에도 한번 나온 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조계종입니다. 조계종. 조계종은 시험하고 상관없지만 현재 조계종이 보조국사 진울에 의해서 정혜쌍수, 돈오점수 이론이 창도되어 선종식품이 일어남으로써 조계종이 성립되어서 지금 대한민국의 현재까지 천태종과 충나에 더불어 선종으로 대표적인 불교로 지금 돼 있습니다. 고려시대는 원나라가 8차에 거쳐서 고려를 침공하였습니다. 침략하였습니다. 그래서 집권층인 왕과 대신들은 지금의 사진에서 보게 되면 강화도에서 칩거를 하면서 저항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삼별초가 있었지만 몽고에 의해서 진압되었죠. 여기 화면에 보게 되면 몽고는 바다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강화, 지금 강화의 다리가 나와져 있지만 강화도에서 궁궐을 지으면서 칩거한 모습을 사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 문화는 지금 이런 결혼하는 예식 같은 경우는 온 나라에 전파하기도 하였죠. 고려 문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고려 문화의 특징은 고려에서는 귀족 생활과 불교 신앙을 배경으로 예술이 발달하였고, 특히 공예 분야가 발달하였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팔만대장경입니다. 팔만대장경은 고려 고종에 걸쳐서 간행이 되었고, 몽고군의 침입을 불교의 힘으로 막아보고자 하는 뜻으로 국가적인 차원에서 대장도감이라는 임시기구가 설치하여 새긴 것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장경판으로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이고 우리나라의 우수한 민족문화를 엿볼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유물입니다. 경상남도 합천에 위치한 해인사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해인사 대장경판 및 재경판입니다. 세계문화유산과 세계기록유산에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고려의 교육기관은 국자감입니다. 국자감에서 무학교육이 실시한 것은 금과 관계가 복잡된 시대적 요청이 있었고, 또 송나라 국자감에 문무양학 제도가 있었음을 참작한 것이어서 국자감을 설립하였죠. 고려시대는 불교가 융성해서 연등회나 팔관회가 국가적 행사로 거행하였습니다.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확정되었죠. 현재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경은 2001년도 6월 29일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현재 프랑스 박물관에 소장되었죠. 소장하고 있습니다. 직지심체요절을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1377년에 흥덕사에서 간행하였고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구텐베르크가 인쇄한 책보다 70년이나 더 빠르게 만들어진 책입니다. 현존하는 목판본 중 세계 최초의 활자본은 무구정 다라니경입니다. 금속활자입니다. 세계 최초로 고려가 금속활자를 만들어서 사용하였습니다. 최초의 금속활자는 고종 때 상정고금예문이라는 책을 간행하였으며 서양보다 200년이 앞선 것이나 현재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고려청자입니다. 고려는 청자가 유명하죠. 슬라이드로 보겠습니다. 고려청자는 은은하고 투명한 푸른빛을 띠고 있는 도자기죠. 도자기 표면에 흠을 파낸 다음 다른 재질을 그 흠을 메워서 문양을 장식한 상감기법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고려인의 뛰어난 예술성과 독창성을 볼 수 있죠. 부석사 무량수전입니다. 부석사 소조 여래 자상입니다. 고려청자죠. 청자사제 육의 향로죠. 향로죠. 향로. 고려 역사연표입니다. 다시 한번 삼국시대, 통일시대를 거쳐서 고려시대, 조선이다. 이런 정도는 아시고요. 고려청자를 좀 보겠습니다. 고려청자는 모란 청자 상감, 모란 국화문과 형병인데, 고려청자는 이렇게 도자기의 도공들이 이걸 흠을 내서 다른 색깔을 백토나 흑토를 집어넣어서 하그 모양을 내거나 이런 장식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를 상감기법이라 그럽니다. 중국이나 일본의 도자기와 다르게 고려 청자는 이런 상감기법을 해서 아주 독창적이고 예술적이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고려 청자가 유명한 이유가 여기에 관련된 상감기법을 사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청자진사 연화문 표형 주전자입니다. 청자 상감 당차문 완이 접시입니다. 국보 270호 청자 모자 원형 연적입니다. 국보 제60호 청자 사자 유계 향로입니다. 청자 비롱형 주전자입니다. 청자 기린 유계 향로입니다. 국보 제90호죠. 청자 7보 투각 향로입니다. 청자 귀형 수병입니다. 청자 상감 모라문 향입니다. 청자 은각 연화 절지문 매병이죠. 매병인데 은각을 내서 아주 부드러운 곡선을 가지고 청자를 만들었죠. 청자 철제 태아 전문 나한자상입니다. 스님인데 스님을 부처 형태로 아주 편안한 고려인의 모습을 아주 잘 나타내 있는 청자죠.